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갑자기 늙어 보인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화장을 해도 관리를 해도 얼굴이 점점 더 나이 들어 보인다면 습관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십 년은 더 늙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었던 얼굴 습관들을 알아내고 당장 바꿔서 다시 생기 넘치는 동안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일. 무의식적으로 찡그리는 표정 습관. 일상 속에서 무심코 미간을 찡그리거나 이마를 찌푸리는 행동을 자주 하시나요? 이러한 표정 습관은 눈가와 이마에 깊은 주름을 만들어 얼굴을 더욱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듭니다. 특히 미간에 생기는 깊은 주름은 쉽게 없어지지 않아 고민을 가중시키죠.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선 본인의 습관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울을 자주 보고 자신이 찡그리고 있는지를 확인하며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얼굴 근육을 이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볼 때 고개를 숙이는 습관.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보면 얼굴 피부가 아래로 처지고 목과 턱 부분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는 흔히 테크넥이라고 불리며 턱선이 무너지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늘어져 보이는 현상을 유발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화면을 볼 때 최대한 눈높이에 맞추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주 휴식을 취하며 고개를 뒤로 젖혀 목과 얼굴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는 습관. 나이가 들수록 자외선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집안에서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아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외선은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해 탄력을 잃게 만들고 주름과 색소 침착을 가속화합니다. 실내에 있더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수입니다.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피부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자는 습관. 옆으로 누워 얼굴을 베개에 파묻고 자는 습관은 주름을 만들고 피부 탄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한쪽으로만 자는 습관은 비대칭 얼굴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한 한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을 길러야 하며 실크 소재의 베갯잇을 사용하면 피부 마찰을 줄여 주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 얼굴을 자주 만지는 습관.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자주 만지면 손에 있는 세균과 유분이 피부에 전달되어 트러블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볼이나 턱 부분을 자주 만지면 피부 처짐과 여드름을 유발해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얼굴을 만지지 않으려 노력하고 손을 자주 씻어 청결을 유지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얼굴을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습관들은 특별히 어렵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무심코 반복하다 보면 피부는 어느새 십 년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나쁜 습관을 의식적으로 고치기 시작하면 피부는 금방 좋아지고 얼굴은 다시 생기 넘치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습관을 바꾸고 주기적으로 얼굴 근육과 피부를 관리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나이가 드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습관 하나만 바꿔도 우리는 충분히 더 젊고 건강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부분이나 자신의 경험담은 댓글로 편하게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실용적이고 유익한 뷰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